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유튜브 자주 보지? 도티 알아?
도티?
어.
아는데 별로 안 봐.
어.
아는데 별로 안 봐.
서울입니다, 서울.
네.
서울입니다.
네. 맨날 3시간, 4시간씩 이동했는데 아, 넘날 편하네요.
아, 역시 가까우니까 지각을 하게 되네.
<laughs> 그래서 여기가 어디죠?
<laughs> 광화문광장이죠.
아, 그렇습니다. 이 서울의 상징 아닙니까?
아, 근데 세종대왕님 앞에서 구찌를 입고 왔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이제 대놓고 명품 입으시기로 한 거예요?
그러네? <laughs> 광화문광장 여기 딱 보시면은 사람들이 별로 이 안에를 제대로 못 쓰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유가 뭘까요? 오른쪽에 차선 숫자가 한 4, 5차선?
네.
사람들이 3차선이 넘는 길은 안 건너가요.
맞아요, 맞아요.
네, 무단횡단이 안 되는 길이거든요. 3차선 넘으면. 그러니까 안 건너오는 거예요, 양쪽에서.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비어있고, 여기하고 샹젤리제 거리하고를 비교를 해보시면 알 거예요. 주변에 가게가 거의 없어요.
아, 맞아요. 다 그냥 회사 빌딩들.
여기가, 네, 건물들이 가로로 길게 되어 있는 건물이 제일 많은데, 여기가.
응.
그러네. 다 그렇게 돼 있네.
아, 그러네.
다 그러네.
이게 가로로 기네요.
오.
가로로 길다는 얘기는 들어가는 입구가 100m마다 하나씩 있다는 소리거든요.
어.
응.
그러니까 할 일이 없다는 얘기지, 그만큼. 그러니까 할 일이 없는데 빈 공간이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간다.
어.
근데 교통량은 제일 많고 시선과 이목을 끈다.
어.
그럼 뭐 하기 제일 좋으냐면 정치 집회하기 제일 좋은 거지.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여기 나오면은 효과가 한 10배, 20배 되는 거예요. 이태리 로마에 가면은 나보나 광장이라고 있어요.
네. 오.
이 광화문 광장처럼 세로로 길게 돼 있는데 양쪽으로 쫙 가게들이 많아서 하다못해 벤치라도 더 놔야 돼요, 사실.
맞아요.
벤치.
아, 맞아요. 앉을 데도 없어.
그러네.
나무 그늘도 좀 있고 느티나무 같이 좀 이렇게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 데가 있고, 그 아래에 테이블과 뭐 의자 같은 것들이 좀 놓여져 있으면은 여기는 차선 숫자를 더 줄이면 더 좋을 거예요.
네. 너무 차가 차도 같아요, 그냥.
그럼 차선 숫자가 줄어들면 거기가 다 녹지로 바뀌고 그 앞에 가게들을 더 놓고 벤치를 더 놓으면은 그럼 여기는 엄청나게 사람들이 오기 좋은데.
그런 여러 가지 관광 코스들이 좀 체계적으로 갖춰지면 전체적으로 다 활성화시킬 수 있을 텐데.
그렇죠.
아, 이게 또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구나.
근데 여기는 처음 와봐요.
저희가 숭례문에 왔는데 숭례문이 옛날에 한번 불이 탄 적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엄청 사람들이 울고 슬퍼하시고 그러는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다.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숭례문이 훌륭하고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 거는 이 숭례문에 있는 나무가 500년 된 나무라서 보존하려고 하고 그게 좀 소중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고, 이거를 500년 전 사람들이 그 시대의 지혜와 기술로 이걸 만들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건축물을 사실 하드웨어로 보지 말고 소프트웨어로 봐야 돼요.
네. 네, 소프트웨어.
예를 들어서 고려청자가 있다. 그럼 고려청자는 그대로 보존을 해야 되죠. 그거는 깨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건축물은 사실은 사람들이 쓰면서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완성되고.
맞아요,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이 그냥 자유롭게 쓰고.
쉽게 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현대의 삶과 옛날에 만들어진 건축물이 융합이 됐을 때 새로운 가치도 만들어지고.
숭례문을 사실 찾아올 때 이게 되게 사실 복잡했잖아요.
네. 네, 엄청.
막 이렇게 건너고
횡단보도를 막 이렇게 돌아서 건너서 그랬는데
세 번.
돌아서.
앞으로는 이게 더 편해진다고 해요.
아.
예.
정비가 되는구나.
어제 사진 보내준 곳이 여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쪽 부분?
그러니까 다리 아래 또 다리가 있는 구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위에 다리가 반포대교고 아래 다리가 잠수교예요.
예.
잠수교.
잠수교가 먼저 만들어졌어요.
이쪽은 이제 강북이잖아요.
네.
네.
여기는 강남이잖아요.
네.
예, 완전 이게 남과 북의 어떤 아이를 항상 바라보면서.
당연한 거 아닌가요? 강의 북,
<laughs>
그러니까 이게 딱 명확하잖아.
강북이고 강남이죠? 네.
이게 뭔가 이게 딱 한눈에 보이잖아.
네.
이쪽으로 쓰면 강북이 보이고 이쪽으로 쓰면은 딱 저기 자이가 딱 보이잖아.
아, 네. 네. 딴 데도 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딴 데도 다 그러잖아.
네.
아, 딴 데도 그런가?
딴 데 다 강이 있으니까요.
서울을 보시면은 강북하고 강남이 문화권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이유가 뭐가 있냐면 한강이 사실 폭이 되게 넓어요.
네.
1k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한강을 오갈 때 자동차나 지하철을 타고 오가기 때문에 그래요. 걸어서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경험이 단절되기 때문에
네. 네.
아.
다른 동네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 다리는 되게 물하고 가깝게 건널 수 있어요. 우리 영주에서 외나무 다리 건넜을 때 느낌, 되게 가깝게 건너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은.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무선마을. 근데 강우량이 많을 때는 좀 잠기지 않을까요?
잠기죠.
실제로?
네.
그쵸?
자연에 양보하는 그런 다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따릉이를 준비하셨대요.
따릉이요?
네, 그래서 이 잠수교를 자전거 타면서 경험을 해보시죠.
아. 와.
야, 엄청 시원한데요?
오.
그늘져 있으니까
야, 저기가 오르막길이 있구나.
와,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우와! 오르막이다. 아, 다 올라왔다. 와, 내리막이다. 여기가 비빔밥 맛집이래요.
아니, 여기 횟집 아니야, 여기 횟집?
횟집이에요? 아, 무슨 뭘 잘못 보셨어요?
아, 내가 잘못 봤.
회관.
아, 횟집이 아니라 회관.
안녕하세요. 몰래 온 알바생 예리입니다.
아, 그 커피 내기?
잠깐만.
진짜 오늘도 몇 년인지 한번 해볼까요?
한 40년.
38년 정도 생각했거든요, 대략.
네. 저는 45년. <laughs> 아, 네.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적어내야겠다.
적어놓고 해야겠어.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도가 확 떨어지는 느낌인데?
그러게요, 갑자기?
여기 혹시 식당 몇 년 됐는지 아세요?
서울에서.
오래된
네. 아, 모르시나요?
일단 모르시는 걸로.
얼마 안 돼가지고 알바.
아, 네.
아, 네네네.
서울에서 장사하신 지 몇 년 되셨는지? 네.
레드벨벳 예림님이.
예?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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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쩐지 너무
네.
아, 아니 예림님한테 여기 몇 년 됐냐고.
아, 나
정말 온갖 방법을 다 쓰는구나, 우리가 진짜.
제가 초대를 한 거예요.
승윤이 오빠랑 또 이렇게
예.
네.
친분이 있어가지고
아, 그쵸, 그쵸.
절친이에요, 절친.
아니, 나 진짜
아,
또 친하기
절친.
아니
때문에
맨날 빨대 꼽으시던데?
맨날 저
아니, 절친. 아, 진짜 절친이라고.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진짜 1년
왜 친하게 지내세요?
아, 왜
그러게요.
전이죠?
화를 내고.
도대체 왜요?
뭐 약점 잡힌 거 있으세요?
1년 전에 정글 같이 갔다 왔다가
아.
화장실을 볼일을 봐야 되는데 급하게 찾고 있었는데 제가 거기를 알아봐 줬던 저쪽에 가면 동굴이 있으니
네. 네. 아.
안 친해질 수가 없었죠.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뭐 모르고 글로 가려면
아.
나이를 뛰어넘는 절친.
그리고 나도 좀 이렇게 상의할 게 있으면 내가
<laughs>
네.
좀 그런 게 있으면은 연락해서 물어보고 제가 밀무 찍고 난 다음에 영상 나오잖아요?
네.
그럼 항상 링크 공유해서
저 불러달라고.
네. 정말 기꺼이 나오신 건가요?
네, 저 쉬고 있는데 뭐 방송 출연하고 좋죠.
그 이수만 선생님한테 허락 안 받아도 되나요?
<laughs> 아유, 거절할 이유가 없으니까.
야, 헉, 멋있다. 거절할 이유가 없대.
아니 그래서 근데 분위기가 되게 밝아졌네 우리가.
네, 아우 되게 저 다른 프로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다행이다.
먹을 거 나오면 먹느라고 이따 하자고 막 그러는데 야
그냥 먹거든요.
아,
이걸 안 먹네.
야,
잘 먹겠습니다.
아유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우와.
도티가 갑자기 많이 up됐네 좀.
<laughs>
아, 되게 졸렸는데.
아까 아무 말 오디오가 거의 없었거든 얘가.
아, 맛있네, 맛있네.
도티 소통형.
소통이야. 물어볼까? 이러고 밥 다 먹고?
응, 좀 물어보세요. 물어봐.
밥 다, 아, 지금 물어볼까요?
네, 모른다고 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채윤아, 너 유튜브 자주 보지?
어? 응.
근데 채윤이 도티 알아?
도티?
어.
아는데 별로 안 봐.
어.
아는데 별로 안 봐.
아, 진짜? 그냥 밥 먹고 있는데 <laughs> 여기 도티
어.
삼촌 도티 삼촌.
삼촌이
그 도티 그 좋아서 구독 중에 나왔던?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채은이. 안녕. 아, 좋아서 구독 좀 봤어요?
나 좀.
아니, 기회 되면 또 영상도 봐줘요.
<laughs> 네.
네, 아, 고마워요, 채은이. 나 이거 하이라이트로 나갈걸요? 그 프로그램 명의 정체성을 오늘 깨달았어요.
뭐.
들어오시는 순간 진짜 그냥 무장해제 됐어.
아, 아,
무장해제 됐어. 아, 밀어서 무장해제.
말 된다. 말 된다.
센스.
저희가 서울시 윈드서핑장에 나왔어요.
네. 아, 나 처음 와봐요.
저도요.
응.
뭐 이렇게 서울 근교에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네요.
나 되게 이게 광경이 낯설어요. 지금 약간 발리 느낌 나지 않아요?
와.
발리?
야, 카약을 둘둘 나눠가지고 타보려고
응.
아.
해요. 타보셨나요?
아하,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저도 처음.
아, 정말요?
응.
저도 안 타봤는데?
교수님.
전 타봤어요.
아, 진짜요?
오.
아.
자, 그리고 이제 카약을 타는 동안 또 제작진분들이 준비한 컨텐츠가 있으시대요.
우정 테스트.
<laughs> 우정 테스트.
네.
우와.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아는지를 확인하는 것 같은데.
꽤 아는 것 같아, 도티에 대해서.
아, 진짜요? 제 키는 몇일까요?
얘기해, 진짜?
네, 아니에요. <laughs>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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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이거 재밌다. 저기도 위험하다. 저쪽 팀 완전 위험한데?
<laughs>
하나, 둘, 셋.
도티는 샌드박스 CEO다.
오!
땡.
아, CEO는 아니야?
아니, 저는 CCO입니다.
아이씨.
<laughs> 도티는 유튜브를 현재 휴방 중이다.
지난 한 달간은 안 한 것 같은데?
땡.
아이씨.
<laughs> 저 어제도 올렸거든요?
진짜?
다 틀리세요.
꽤 아는 것 같아, 도티에 대해서.
아, 진짜요?
이승윤의 데뷔작은 헬스보이다.
어?
OX.
뭐지? X?
정답! X.
어!
자연이는 10년 장수 프로그램이다.
10년까지 안 됐지 않나?
10년.
잠깐만, 마음을 X.
정답은? 정답!
그러니까 10년까지는 안 됐잖아요.
그렇지. 9년 됐지, 9년.
9년, 9년.
이승윤의 최애 브랜드는 구찌다.
<laughs> 오!
정답!
<laughs> 저도 구찌 참 좋아하는데요. 구찌.
정답! 정답! 와, 다 맞췄어!
우와! 진짜! 다 맞췄어요. 어머, 어머. 상품 주세요. 자, 내가 할게, 오빠. 예리의 본명은 김예린이다.
응. X!
예리의 데뷔는 2014년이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2014년 O!
X!
이게 아니라 X!
15년!
아!
15년 맞아요.
아, 저도 아는 거를.
뭐야, 오빠! 예리의 MBTI는 ENFP다.
내 MBTI가 뭐야?
<laughs> 그러면 몇 개 맞췄죠? 4개. 그래도 많이 맞췄다.
많이 맞췄어.
교수님 하나 맞추셨어요.
근데 오늘 저는 예상보다 훨씬 좋았어요. 아, 물론 뭐 예리와 함께해서도 그렇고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었다고나 할까요? 네.
그쵸.
서울을 완전히 다른 앵글에서 보는 느낌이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뭔가 이렇게 둥실둥실 내 의지와 다르게 이렇게 흘러가듯이 떠 있는 게.
맞아, 맞아.
갓난아기 때 엄마가 이렇게 흔들어주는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저는 힘들 줄 알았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내가 야 좋으니까 내가 불렀지. 여기 되게 좋아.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어.
꿀.
너무 재밌었어.
<laughs> 꿀이요?
예리가 또 이제 스케줄이 있어서
네,
네.
또 가야 돼요.
아쉬워요.
예.
아쉽다.
아, 다음에 또 놀러
그러니까 우리 지금 큰일 났어.
네.
우리 예리 가고 나면은 앞으로의 촬영이 문제야 지금.
네. <laughs> 네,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아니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이번 회차의 히로인이세요.
정말 고마워.
아, 아니에요. 제가 뭐
고마워, 고마워.
<laughs> 히로인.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서울 여행의 종착지로 저희 집을 고른 또 이유가 있습니다. 또 서울하면 배달 음식의 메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정말 먹고 싶은 게 다 있어요. 집에서 먹는 배달 음식. 와, 아!
와, 떡볶이.
떡튀순!
아, 예. 맛있네.
심지어 24시간 가능하잖아요.
맛있다.
70년대 아파트가 정착되면서 배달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배달이 되려면은 단위 면적당 많은 사람이 살아야지 수지타산이 맞잖아. 우리나라의 도시화 비율이 91%거든요. 90%가 넘는 도시화 비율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말고 홍콩하고 싱가포르밖에 없어. 도시화 비율이 높고 밀도가 높으니까 배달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업성이 있고. 예전에 우리가 한강의 기적 그러면은 산업 역군, 경제 발전 막 이런 공간의 상징으로만 했잖아요.
경제 발전.
네.
근데 요즘에는 한강하면 떠오르는 게 삶의 여유 이런 것들이 느껴져요.
아,
사람들이 이제 자기 인생을 즐길 줄 알게 됐구나 그런 게 느껴져요.
서울 여행의 첫 번째는 광화문에서 세종대로를 걸으면서 남대문까지.
네, 네. 오랜만에, 오랜만에.
네. 물론 막 그 장엄하고 길도 넓고 좋기는 한데 걷고 싶은 거리는 또 아닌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긴 있는데,
점점 이제 걷고 싶은 거리로 이제 바꿔가는 게 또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맞아요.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 주변에 뭐가 생긴대요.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좀, 예, 예, 그런 게 생긴대요.
걷고 싶은 거리 같은 컨셉으로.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잠수교를 갔죠.
네, 우리 교수님의 최애픽 따릉이도 타고.
네.
아, 좋았어요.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좋은 기운을 얻는 것 같아요.
그치.
오, 맞아요, 맞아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였죠.
예리 씨를 봤죠.
예리 씨를 만났죠. 서울은 예리 씨죠. 아. <laughs>
전에 카톡이 왔는데 너무 즐거웠다고.
네.
정말로. 비빔밥의 맛은 제대로 느끼지를 못해서.
<laughs> 맞아요.
북창동도요, 원래 주중에는 사람이 좀 있대요.
네.
그러니까 주말에는 이제 직장인들이 출근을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네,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약간 유령도시 마냥. 네.
그게 대로를 뚫으면서 대로변 가는 정비가 됐는데 그 안쪽 군락은 그대로 있어요.
개선 방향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사회의 그림자 같은 지역인데 그런 게 조금 앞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필요가 있죠. 카약.
아, 그거 근데 예상외로 좋았어요. 물 흐르는 대로만 이렇게 가만히 움직이고 그러니까 되게 즐겁더라고요.
움직이고. 굳이 산을 안 가도 자연을 만날 수 있었는데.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노를 젓는 과정을 통해서 동승하는 사람하고 관계가 좀 돈독해지는 느낌?
맞아. 너무 좋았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밀물로 서울만 찍어도 엄청나게 나올 거야 아마.
그쵸, 그쵸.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서울은 저와 함께 자라온 친구 같은 느낌이 들어요. 태어나기는 강북에서 태어났는데 초등학교 때 강남으로 이사 오고 강남이 막 발달할 때 같이 자라난 도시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 친구 같아요.
이어서 한 줄 평을 또.
네, 서울은 1000개의 얼굴을 가진 도시다.
네. 아, 별로세요?
별로야.
리액션이 좀 별로신데?
약간 애매해가지고 살짝.
네. 서울은 예리다로 하면 안 되나요?
못 들어. 서울은 예리하다.
네. 아, 중의적인 표현이 있네요.
아.
예리처럼 또 이렇게 편안하고 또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또 의미도 담고 있다고
네. 그쵸.
네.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곳은 어디입니까?
다음에도 더 색다른 모습의 여행지들, 또 색다른 모습의 서울을 또 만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안녕.
그거 하고 있어요, 방송을. 예리한방이라고.
아, 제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또 있어가지고.
또 다음 주에 제가 또 갑니다.
다음 주에 게스트로 한번.
예.
저도 게스트 되게 좋아하는데.
뭐 했어요?
<laughs>